야, 여기서 우리 거기까지 한정거장인데 어떻게 가는 게 나을까?
아무리 그래도 그냥 지하철 한번 타는 게 훨씬 빠르지. 제일 빨라 그게.
아니야, 지하철 배차 간격 있잖아. 차라리 버스 타고 가는 게 나을걸?
여기서 저기 가는데 뭘 타? 그냥 걸어가면 되지. 뛰어가면 되지 그거.
에?
아무리 그래도 지하철 타는 게 제일 빨라.
아니야, 버스 타면 괜찮다니까.
그거 기다리고 막 10분 기다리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개찰구 찍고 나오고 들어가고 이런 걸로.
자, 이래서 저희가 오늘 콘텐츠 준비했습니다.
버스보다 지하철.
지하철 한 정거장. 지하철이 빠를까, 버스가 빠를까, 직접 걸어서 가는 게 빠를까 입니다.
예! 인간 실험.
웃소 실험지.
<laughs> 예, 그래서 역 근처에 와 있는데 여기 부천에 있는 까치울역에서 그 다음 역인 부천 종합운동장역까지 한 정거장이거든요. 이 한 정거장 직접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리 그래도 지하철이 빠른 지하철이.
버스지, 버스. 아니, 버스 차동으로 가는 게 나아.
지하철은 막힌 게 없어. 신호가 없어. 신호가.
무조건 지하철이 근데 제일 느려. 진짜 지하철은 제일 느려.
아니, 지하철 제일 느려.
제일 느려.
실제로 지하철을 제일 많이 타는 사람, 그리고 차 타고 다니는 사람, 그리고 요새 자기 좀 달리기 좀 한다고 좀 째는 사람. <laughs>
운동복도 챙겨왔거든요?
오늘은 대결이 아니야. 우리는 오늘 실험을 하는 거죠.
그럼.
그 사람 괜히 자기 또 승부욕 부려가지고 영상 이상해질까봐.
혼자 대결하고 있다니까.
<laughs> 지금 마음을 다 잡고 있어요. 이거는 실험이다. 소정아 대결이 아니야.
지면 온다.
한번 그쪽으로 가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출동!
자, 결승점에서 보자고. 누굴 제일 먼저 보게 되려나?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
<laughs>
이 사람 옷 갈아입고 나타났다. 뭐야?
나 지금 너무 가벼워졌는데 날라갈 것 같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몸이 주체가 안 돼.
과연 20분 뒤에 어떻게 될지. <laughs> 자, 여기 까치울역 2번 출구, 저쪽 보면은 이제 버스 정류장도 있어요. 아주 공평한 곳입니다. 자, <laughs> 내 비주얼이 더 웃긴데? <laughs> 긴장돼가지고 선글라스까지 챙겨왔습니다.
옆에서 응원해줘야지.
옆에서 응원 못할 것 같아. 자, 태훈아 가! <laughs>
좋아, 그러면 1번 출구에 지금 성희가 기다리고 있는 거고, 거기 딱 출구 거기를 딱 터치하는 순서대로.
예. 오케이.
좋았어.
뭐야? 여기서 뭐해?
나 PCR 검사 받으러 왔어. 뭐야? 나 진짜 어제 진짜 말해.
나도 헬인데.
계속해서 박을 뻔했어. 그래서.
우리 지금 미션 중이야.
아, 그 뭐?
미션 중이야.
미션?
우리 지금 까치울에.
갑자기 무슨 미션을 해? 어. 아, 진짜 웃기다.
아, 진짜 웃겨.
아, 뭐야?
오! 전화 왔습니다. 예, 여보세요?
자, 그쪽 준비되셨습니까?
아!
준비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출발해
출발을 해! 바로 출발!
아, 뭐야! 바로 시작해!
출발! 출발!
맞다!
나는 그 건너편으로 가서 버스를 타야 돼요.
네, 여기가 7호선인데 7호선은 조금 지하에 있어요. 많이 내려가야 돼. 가자.
아니, 나까지 뛰게 됐잖아.
괜찮아요. 지금 바람은 아주 좋은 방향으로 불고 있어요.
<laughs> 자, 한정거장 가는 건데 벌써 힘든데? <laughs>
저는 지금 여기 신호등을 건너서 쭉 저기로 가서 저쪽에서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아, 그래. 버스 도착 시간을 봐보자. 아, 6분 뒤 도착 예정이거든요. 보이나? 어차피 6분 뒤에는 따라잡힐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이거 실험이지? 실험입니다.
여유롭게 찍고 성남행. 저기 성남행을 타야 되는 것 같아요. 성남행 타서 지금 바로 전역이고 오고 있고 이거 타고 부천 종합운동장 가서 내리면 되는 거지. 아니, 3분 내에 오는데 바로 오는데? <laughs> 어떡해.
자, 이제 슬슬 오르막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와, 진짜네. 아니, 여기 오르막이야. 잠깐만, 저 버스는 어떻게 됐지? 저기 저쪽인데.
버스는 없어요. 자, 지금 속도를 조금 내야 됩니다.
으아, 으아, 으아.
몸을 흔들면서 좌우로 흔들면서 무게중심을 앞으로.
생각보다 여유롭네, 이 사람.
자, 저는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했고요. 2분 뒤 도착. 언제 와?
지금쯤 태훈이는 아주 <laughs> 헥헥거리고 있을 것 같은데. 태훈아, 잘 가고 있니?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잘 뛰어? 아니야, 내가 쉬면 안 돼. 내가 쉬면 안 돼. 아, 너무 언덕이야. 아!
지금입니다.
아!
속도를 내야 해요.
으아!
절반 왔어요, 절반.
저는 가망이 없어요. 저는 못 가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그냥 지하철 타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카메라맨은 지금 낙오되었습니다.
자, 아직 생각보다 체력이 조금 남아있습니다. 숨은 차지만 꽤나 상쾌한 기분. 왠지 내가 이길 것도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누가 이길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아무래도 그 지하철이 좀 편하지 않을까.
진짜 아무래도 지금 출구 앞에 바로 있다 보니.
뭐 환승해도 안 해도 되고. 그리고 뭐 걸어 나올 때도 자동으로 막 올라가죠. 그러니까 굳이 힘도 안 들이고.
그쵸?
안녕하세요. 안 보이는데?
자, 오늘이 마지막인 거죠. 버스, 지하철 아닙니다. 이 세상에 튼튼한 두 다리를 이길 수 있는 건 아무것도, 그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이거 내가 너무, 아니, 아까 출발한 게 방금 전인 것 같은데 너무 난 빨리 도착한 것 같은데? 이래도 되나? 와, 좋다. 여기 넓다. <clears throat> 아니, 지금 녹화 시작한 지가 지금 거의 7, 8분밖에 안 됐어. 8분밖에. 심지어 여기 에스컬레이터도 있네. 높다, 높아. 그러면 아무리 가깝고 아무리 막 기다리는 시간 막 그런 것까지 생각한다 하더라도 이게 아무리 그런 거 생각한다 하더라도 이게 지하철이 빠르다니까. 어, 뭐야? 뭐야? 뭐야, 이 아저씨! 아저씨!
어디가?
뭐야? 저,
하진 않았고!
뭐야?
하진 않았고!
뭐야? 어?
자, 바로 저기 결승선이 분명히 제 눈앞에 보입니다.
빠른 거 아니야?
뭐야? 저거 태연 아니야?
뭐야?
벌써 왔다고? 말이 돼? 말이 돼?
두 다리는 버스를 이긴다! 두 다리는 지하철을 능가한다!
나 전화한 지 몇 분 됐지? 이거 치셔야 됩니다.
두 다리 승리.
뭐야? 왜 이렇게 빨리 겉에 왜?
낙오됐습니다. <laughs> 찍다가 낙오됐어요.
아니, 말이 돼?
해리야 어떻게 된 거야? 해리 어떻게 왔어?
왜 안 놀라는 거야?
너무 깜짝 놀랐어.
나 길 가다 해리 만났어.
고생 온다.
온다! 옵니다! 와, 그래도 빠르네.
그래 빠르네.
저 해리 아니야? 뭐야? 왜 해리가 있어?
내가 더 빨리 왔어. 싱가포르에서 내가 더 빨리 왔다. <laughs> 내가 1등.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숨어 있는 중.
진짜로?
<laughs>
뛰어서 왔다고?
나
진짜?
완전 빨리 왔어.
10분 정도 걸렸네요.
뭐야?
저 온다.
뭐야, 소정 온다.
<laughs>
아, 근데 진짜 1등이야? 와, 나 진짜 충격적이야.
아, 둘 다 벌써 도착했어.
자, 달려오고 있는 모습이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빠바바바바. 아, 소정아, 이거 경쟁이라니까. 자, 일단 태훈이 가장 빨리 왔고요. 하지만 더 빨리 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 바로 해리. <laughs>
진짜 뭐야?
비행기 대 지하철 대 버스 대 도보.
그리고 결론을 내주십시오. 결론.
결론은 그냥 좀 이 정도면 걸을만 하겠는데 하면은 뛰면은 무조건 제일 먼저 도착한다.
맞아. 하지만 땀은 좀 많이 흘렸다.
어디 외출할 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땀으로 흠뻑 젖은 다음에 외출하기 때문에 돌아오실 때 정도.
그리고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진짜 빨리 집에 가고 싶은 생각뿐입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또 예, 저희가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태훈이가 열심히 뛰어보면서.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뚜루뚜뚜뚜뚜뚜루루 웃소.